함께 노력해서 한중 관계를 조속히 정상 궤도로 복귀시키겠다. 예, 한중 외교부가 이렇게 함께 합의문을 발표했습니다. 칠월이죠. 사드 도입을 결정한 후에 꽁꽁 얼어붙었던 한중 관계가 이제 서서히 풀려나가고 있는 건데요. 참 놀랍습니다. 왜냐? 워낙 전격적이고요. 게다가 합의문을 보면 우리 입장이 크게 변한 것도 없는데 중국은 입장을 바꿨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된 영문인가 좀 궁금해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 모든 진행 과정의 중심에 서 있는 분, 노영민 주중대사, 오늘 직접 만나보죠. 아, 노영민 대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취임하신 지 얼마 안 됐죠?
네, 삼 주 정도 됐습니다.
이제 삼 주. 그런데 삼 주 만에 이렇게 훈풍이 불어서 정말 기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현지 교민들 반응은 어떻습니까?
교민들 정말 좋아하시죠.
음,
그동안 너무 고생하셨거든요.
그래요.
사실 뭐, 아, 시내버스에 탔을 때도 한국말로 대화 나누기조차 꺼릴 정도의 분위기였었습니다.
그 정도 반항 감정이었어요?
네, 아주 그 분위기가 너무 험악해서 어, 참 힘들어 하셨습니다.
어,
우리 교민들.
지금은 뭐 상당히 축제 분위기겠어요, 우리 교민들.
아주 지금은 뭐 너무너무 좋아들 하십니다.
그래요. 예, 예. 잘 됐습니다. 양국 외교 합의문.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그간의 불편했던 관계를 완전히 해소하겠다. 완전한 해소로 받아들여도 되는 겁니까?
네, 물론 뭐 그 완벽하게 해소됐다라고 보기는 좀 힘들죠. 네, 그래도 사드로 야기된 한중 관계의 긴 터널에서 이제 빠져나왔다라는 건 맞는 것 같고요.
음, 예. 아, 그 정도로. 예.
그 에이펙에서의 그 한중 정상회담을 계기로 아, 우리 국민과 중국 국민 모두에게 아주 매우 중요한 아, 시그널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매우 중요한 시간. 뭐 완벽히 완전히 백 퍼센트라는 건 없겠습니다만 세상 일이.
예, 아마도 step by step으로 정상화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 첫 번째 스텝을 밟았다. 터널에선 일단 빠져나왔다. 이 정도로 보면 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민들이 좀 놀란 건 뭐냐면 사실 합의문에 보면은 사드 추가 배치 안 하겠다. 미국과는 안보 동맹이지 이게 뭐 군사 동맹은 아니다. 이런 내용들은 아주 새로운 내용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까지도 우리가 중국에게 그렇게 설득을 해왔던 부분이거든요.
네.
근데 중국이 꿈쩍도 안 하다가 어떻게 이렇게 전격적으로 입장을 바꾼 거죠?
아, 네. 그동안 사실 그 중국과 저희들이 많은 대화를 했습니다.
물밑 대화요.
네, 그렇습니다.
아, 예.
제가 구월 말부터 사드가 중국의 전략적 이해를 침해한다는 중국의 입장은 입장이고, 동북아의 평화를 위해서 한국, 중국 양국이 협력해야 하는 현실은 현실이다.
음흠.
아.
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고요.
현실을 좀 받아들여 달라, 뭐 이런 이야기군요. 직시해 달라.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한국, 중국 양국의 협력이 양자 관계뿐 아니라 동북아시아 전체의 평화 유지에 아주 긴요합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아, 그렇기 때문에 그 한국과 중국이 서로가 아, 공동의 목적을 가지고 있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근데 그건 계속 그렇게 얘기해왔던 건데, 그것 물론 이제 외교적인 노력은 당연히 있었을 거고요. 그건 기본이고, 혹시 그것 외에도 어떤 다른 합의랄까요? 우리가 다른 당근 이런 것을 건넨 건 없습니까?
그런 건 없습니다. 특별하게 없고, 다만 저희들이 아, 사드가 중국이나 러시아 등 제삼국을 겨냥하지 않는다라는 기술적인 보증과 지리적인 한계, 네, 이런 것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설득해 왔고, 그 부분에 대해서 아, 중국 측이 납득을 했다.
어, 예. 음흠. 예, 예.
저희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 외에 특별한 양보, 어떤 당근 이런 건 전혀 없었어요.
예, 그런 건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 시진핑 이 기가 시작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
사실 중국 내부도 한중 관계 개선이 필요했던 거 아니냐. 왜냐면 사실은 한중 관계가 얼면서 손해보는 건 우리만 손해보는 게 아니었잖아요.
네.
그렇죠. 중국도 롯데마트 문 닫으면서 전국에서 수천 명이 실직하고, 선양에다가 롯데월드 만들어 놓은 거는 횡하고, 우리 관광객들, 한국의 관광객들은 일본으로 몰려가고, 이런 것들을 다 피해라고 중국도 인식을 하고 있었겠죠.
저희들이 그 얘기를 사실은 좀 많이 했었습니다. 아, 한국과 중국 간의 이런 갈등이 아, 서로 간의 그 상호 피해를 야기하고 있다.
아, 예, 예. 예.
예를 들면 아, 중국에서 우리나라에 오는 연 관광객이 약 팔백만 정도 됩니다. 이제 그것이 한 사백만으로 줄은 거 아니겠습니까?
음흠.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가 일 년에 중국에 가는 관광객이 약 사백만인데 우리 역시 반으로 줄었습니다.
어. 우리도, 예.
만으로. 네. 그리고 이 줄은 관광객들은 주로 일본을 많이 가는 이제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한국과 중국이 손잡고서 일본 도와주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우스갯소리로 하고 했습니다.
음흠. 그런 설득이 통했다고 보세요. 결정적으로 시 주석의 의지도 작용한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우리가 현실적으로 미국과의 외교 관계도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사드 추가 배치 안 하겠다. 미국과는 안보 동맹이지 군사 동맹 아니다. 이런 걸 합의 문구에 넣은 것에 대해서는 미국이 다 양해를 한 겁니까?
뭐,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사전에 미국도 이 합의문을 다, 아, 본 건가요?
네, 저희들이 미국과 긴밀하게 협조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과 긴밀하게 그 상의했습니다.
어. 미국이 그거, 그것에 대해서 좀 불편해한다든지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까? 그것도 혹시 설득을 한 건가요?
아닙니다. 미국은 예, 환영했고 예, 기대했습니다.
아, 미국이 환영하기는 좀 어려웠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미국은 사실은 이 한반도 혹은 동북아에서 중국과 계속 대치, 라이벌 아닙니까? 중국하고 한국이 가까워지는 게 그렇게 반갑지만은 않았을 것 같기도 한데.
아니, 그렇진 않습니다. 북한의 핵과 미사일을 둘러싼 이 동북아의 긴장에 있어서 어, 중국의 역할이 아주 관건적입니다.
예.
아, 그것은 미국도 알고 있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한국과 중국이 갈등 관계에 들어가는 것을 미국도 바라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 이번 그 양국의 협의에 대해서 미국도 환영했고요.
아. 예.
오늘 또 공식 환영한다라는 입장이 나왔습니다.
이해하고 환영한다 정도가 아니라 아예 측면 지원을 했다라는 이런 소문도 있던데.
예, 그렇습니다. 예, 측면 지원도 했습니다.
했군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 힘을 실은 겁니까?
네, 미국 정부가 힘을 실었습니다.
아, 그것도 그냥 소문만은 아니었군요.
네.
미국이 측면 지원을 했다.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이 그 국회 국정감사에서 밝힌 이 사드 관련 세 가지 전제들, 이것에 대해서 외교 굴욕 아니냐 이런 지적도 일각에서는 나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노 대사님?
저는 뭐 그러한 의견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음,
예, 우선 이번 발표 내용에 나와 있는 문구를 그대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뭔가 큰 양보를 한 것이 아니라는 점 잘 아실 겁니다.
음,
그리고 강경화 장관께서 국회에서 답변한 내용은 우리 정부가 그동안 계속 밝혀온 입장에서 그 연장선상에서 바뀐 것이 없습니다.
예. 음, 외교 굴욕 아니다. 바뀐 건 없다. 그런데 또 이런 걱정하는 분들도 계세요. 이거를 그냥 말로 얘기하는 것과 문서로 남겨서 사인해 주는 것은 다른데 군사동맹 아니다. 사드 추가 배치 없다. 이런 것을 글로 남기고 합의문에 사인하는 것은 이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데 조금 섣부른 것 아니냐. 여기에 대해서.
아닙니다. 그 문서를 잘 보시면 알겠지만 중국 측이 그것에 대해서 우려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만 우리는 그동안의 입장에 변함이 없다라는 워딩을 한 것입니다.
예. 음. 그래도 그 추가 배치를 나중에 혹시 해야 되는 상황이 될 수는 되진 않을까요?
우리는 지금 적어도 현 단계에서 사드 추가 배치를 고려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 지금은 그런데 혹시라도 상황이 변할지도 모르는데 이, 이것에 일단 사인을 해놓고 나면 나중에는 이게 어떻게 움직일 수 없는 약속이 돼버려서요. 그런 부분에 대한 부담감 같은 것. 어떤
아, 강경화 장관께서 국회 답변도 어, 현재 우리는 어, 사드 추가 배치에 대해서 어, 고려하고 있지 않다라는 입장을 전한 겁니다.
예. 어, 그 합의문에도 그 내용이 담겨 있지 않습니까, 대사님?
아, 합의문에는 그 우리는 현재까지의 입장에 변함이 없다라는 수준의 그 워딩입니다.
음, 합의문에는 다만 이제 그걸 설명하는 과정에서 이것저것 이것을 얘기한 것뿐이지 합의문 자체는 현재까지 입장 유지이기 때문에 그렇게 민감하게 받아들일 필요는 없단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것 외에 어떤 다른 이면 합의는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 이면 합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존재하지 않는단 말씀.
네.
자꾸 이것을 이제 여쭙는 이유는 사실은 지난 정권에서 일본과 이른바 위안부 합의, 이게 이제 이면 합의 존재 문제, 또 국민의 어떤 여론을 듣지 않고 서명한 문제, 이런 것들이 두고두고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번에는 저희들이 회담을 하면서 어, 전제 조건 중에 우리가 양보할 수 없는 조건 중에 하나가 아, 이면 합의를 구두든 문서든 아, 남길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예. 예. 그 부분을 분명히 하셨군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일각에서 나오는 뭐 이면 합의 이야기 이런 것들은 전혀 근거 없는 이야기다.
네, 그렇습니다.
예.
중국 측에서는 뭐 요구했었습니다만 우리는 중국 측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확실한 아, 보장을 받고 싶어 했습니다만 저희들은 투명하게 할 수밖에 없다.
노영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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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절대로 국민에게 발표하는 것 이외에 이면에서 서면이든 구두든 약속할 수 없다라는 저희들의 입장은 처음부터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 음. 예, 중국의 요구는 있었지만 우린 받아들이지 않았다. 노영민 주중대사 만나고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열리는 에이펙 회의 한중 정상이 일단 한번 만납니다.
네.
더 중요한 거는 방중이고 방한이죠.
네.
우선 문재인 대통령의 방중, 이건 언제쯤으로 기대하세요?
글쎄요. 일단 저희들은 뭐, 그, 연중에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입장은 확고하게 가지고 있고요.
십이월 내로.
아, 십이월 내로 어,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입장인데, 어, 가급적이면 조금 더 당겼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저희의 기대입니다.
음, 예, 예. 아, 십이월보다 더 당겼으면 좋겠다?
아, 십이월도 이제 뭐, 그 초, 중, 하순이 있으니까요.
그렇죠. 예, 예.
네.
그쪽의 반응은 어때요? 지금 한 물밑 접촉 십이월 생각하신다면 벌써 하고 계실 텐데.
이제 아무튼 그, 상의하고 있습니다.
어, 긍정적인 시그널을 좀 받고는 계세요?
네, 뭐 아무튼 예, 긍정 <laughs> 이루어질 거라고 저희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외교를 하시는 분이라 지금 말씀 하나하나가 상당히 조심스러우세요.
아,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어쨌든 긍정의 시그널을 갖고 십이월에서도 좀 당기려고 한다. 이런 이야기.
네,
예, 예. 사실은 그렇게 돼야 평창올림픽이 이월 구일 시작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그 전에 문 대통령이 방중하고 평창 개막식에 시진핑 주석이 답방 형식으로 방한하는 이런 로드맵. 이 상당히 자원, 자연스럽거든요. 이 모양새가.
네, 그렇게만 된다면 뭐 더 할 나위가 없고요.
예.
어, 정말 그 동북아의 어, 평화 정착에도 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주중대사, 노영민 대사. 사실은 이제 방, 이제 중국으로 가신 지 한 삼 주밖에 안 됐는데, 외교관 출신은 아니시잖아요. 정치인이시잖아요. 어렵진 않으세요?
예, 삼 주 지났지만 벌써 뭐 오랜 세월이 흐른 느낌입니다.
왜요, 왜요?
예, 그동안 뭐 통화스왑 연장, 또 다방면의 교류 재개, 사드 입장 조율, 또 에이펙 정상회담 추진 등 참 많은 일이 있었고요.
예.
또 앞으로도 많은 일이 예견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네. 예.
아, 그런데 제가 보니까 전문 외교관이냐 특임 공관장이냐는 문제의 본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와서 보니까 아, 대화의 상대, 즉 파트너로 인정받느냐가 중요하고요.
아, 예.
아, 최고 지도부와 직접적인 소통이 가능한가?
아, 그 대사가, 대사가 최고 지도자 리더와 소통이 가능한가?
입니다. 예.
우리로 치자면 노영민 대사와 문재인 대통령이 소통이 가능한가?
아마 이 점에서 저는 부임 이후에 뭐 과도한 환영을 받은 것 같습니다.
아, 사실은 이제 노영민 대사는 문재인 대통령의 복심으로 통하던 분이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중국도 충분히 알고 있군요.
글쎄요, 뭐 제가 뭐 그 뭐 복심이라고 그러는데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저기 대통령님과 직접적인 소통이 가능한 대사가 왔다라는 측면에서 아주 그 반기고 있습니다.
예. 아하. 예, 예. 앞으로도 중국과의 관계, 뭐 여러 가지 우여곡절들이 있을 겁니다. 그때마다 하나하나 매듭 잘 풀어주시기를 당부드리고요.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노영민 주중대사였습니다.
정상회담을 계기로 우리 국민과 중국 국민 모두에게 아주 매우 중요한 시그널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매우 중요한 시간. 뭐 완벽히 완전히 백 퍼센트라는 건 없겠습니다만 세상 일이.
예, 아마도 step by step으로 정상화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 첫 번째 스텝을 밟았다. 터널에선 일단 빠져나왔다. 이 정도로 보면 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민들이 좀 놀란 건 뭐냐면 사실 합의문에 보면은 사드 추가 배치 안 하겠다. 미국과는 안보 동맹이지 이게 뭐 군사 동맹은 아니다. 이런 내용들은 아주 새로운 내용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까지도 우리가 중국에게 그렇게 설득을 해왔던 부분이거든요.
네.
근데 중국이 꿈쩍도 안 하다가 어떻게 이렇게 전격적으로 입장을 바꾼 거죠?
아, 네. 그동안 사실 그 중국과 저희들이 많은 대화를 했습니다.
물밑 대화요.
네, 그렇습니다.
아, 예.
제가 구월 말부터 정말 좋아하시죠.
음,
그동안 너무 고생하셨거든요.
그래요.
사실 뭐, 아, 시내버스에 탔을 때도 한국말로 대화 나누기조차 꺼릴 정도의 분위기였었습니다.
그 정도 반항 감정이었어요?
예. 아주 그 분위기가 너무 험악해서 어, 참 힘들어 하셨습니다.
어.
우리 교민들.
지금은 뭐 상당히 축제 분위기겠어요, 우리 교민들.
아주 지금은 뭐 너무너무 좋아들 하십니다.
그래요. 예, 예. 잘 됐습니다. 양국 외교 합의문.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그간의 불편했던 관계를 완전히 해소하겠다. 완전한 해소로 받아들여도 되는 겁니까?
네, 물론 뭐 그 완벽하게 해소됐다라고 보기는 좀 힘들죠. 네, 그래도 사드로 야기된 한중 관계의 긴 터널에서 이제 빠져나왔다라는 건 맞는 것 같고요.
음. 예. 아, 그 정도로. 예.
그 에이펙에서의 그 한중 정 러시아 등 제삼국을 겨냥하지 않는다라는 기술적인 보증과 지리적인 한계, 네, 이런 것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설득해 왔고, 이 부분에 대해서 중국 측이 납득을 했다.
음흠. 예, 예.
저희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 외에 특별한 양보, 어떤 당근 이런 건 전혀 없었어요.
예, 그런 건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 시진핑 이 기가 시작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
사실 중국 내부도 한중 관계 개선이 필요했던 거 아니냐. 왜냐면 사실은 한중 관계가 얼면서 손해보는 건 우리만 손해보는 게 아니었잖아요.
네.
그렇죠. 중국도 롯데마트 문 닫으면서 전국에서 수천 명이 실직하고 선양에다가 롯데월드 만들어 놓은 거는 횡하고 우리 관광객들, 한국의 관광객들은 일본으로 몰려가고 이런 것들을 다 피해라고 중국도 인식을 하고 있었겠죠.
저희들이 그 얘기를 사실은 좀 많이 했었습니다. 아, 한국과 중국 간의 이런 갈등이.
아, 예. 함께 노력해서 한중 관계를 조속히 정상 궤도로 복귀시키겠다. 예. 한중 외교부가 이렇게 함께 합의문을 발표했습니다. 칠월이죠. 사드 도입을 결정한 후에 꽁꽁 얼어붙었던 한중 관계가 이제 서서히 풀려나가고 있는 건데요. 참 놀랍습니다. 왜냐? 워낙 전격적이고요. 게다가 합의문을 보면 우리 입장이 크게 변한 것도 없는데 중국은 입장을 바꿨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된 영문인가 좀 궁금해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 모든 진행 과정의 중심에 서 있는 분, 노영민 주중대사, 오늘 직접 만나보죠. 아, 노영민 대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취임하신 지 얼마 안 됐죠?
네, 삼 주 정도 됐습니다.
이제 삼 주. 그런데 삼 주 만에 이렇게 훈풍이 불어서 정말 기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현지 교민들 반응은 어떻습니까?
교민들 사드가 중국의 전략적 이해를 침해한다는 중국의 입장은 입장이고, 동북아의 평화를 위해서 한국, 중국 양국이 협력해야 하는 현실은 현실이다.
예. 음흠. 아.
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고요.
현실을 좀 받아들여 달라, 뭐 이런 이야기군요. 직시해 달라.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한국, 중국 양국의 협력이 양자 관계뿐 아니라 동북아시아 전체의 평화 유지에 아주 긴요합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아, 그렇기 때문에 그 한국과 중국이 서로가 아, 공동의 목적을 가지고 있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근데 그건 계속 그렇게 얘기해왔던 건데, 그것, 물론 이제 외교적인 노력은 당연히 있었을 거고요. 그건 기본이고, 혹시 그것 외에도 어떤 다른 합의랄까요? 우리가 다른 당근, 이런 것을 건넨 건 없습니까?
그런 건 없습니다. 특별하게 없고, 다만 저희들이 아, 사드가 중국이나
어, 예.